네, 여기는 상암 월드컵 구장입니다. 거침없는 최고의 상승세 FC서울과 윤성효 매진의 부산이 오늘 FA 8강에서 격돌을 앞두고 있습니다.
네.
자, FC서울은 이번 32강전에서 연세대학교에 3대0으로 승리를 거두었고요.
네.
16강전에서는 연장 혈투까지 가는 접전 끝에 2대1로 전남에게 승리를 거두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그리고 부산은 32강전 김해시청에게 1대0 임상협 선수의 결승골이 있었고요.
네.
16강전에서는 강원에게 2대1로 승리를 거두었습니다. 오늘 서울의 베스트 11입니다. 골키퍼 김용대, 최효진과 김진규, 김치우, 아디가 수비를 책임지고요. 미드필더 에스쿠데로, 한태유, 고명진, 고강민, 이상혁. 이에 맞서는 부산 아이파크입니다. 이범영 골키퍼, 수비라인에 박준강, 박종우, 이경렬, 윌리엄, 미드필더 임상협, 박용호, 장학영, 파그너, 김익현.
최전방에는 윤동민 선수, 윌리엄 선수가 배치가 됐습니다.
주심의 휘슬과 함께 전반 45분 경기가 시작이 됐습니다. 2013 하나은행 FA컵 8강 경기, FC서울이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공격, 그리고 부산 아이파크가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공격에 나섭니다. 천천히 밀고 올라오고 있는 부산인데요. 자, 중앙으로 연결이 됐고 왼쪽 측면으로 임상협 각도 좁혀 들어갑니다. 짧은 패스 윌리엄 이어받았습니다.
윌리엄이요. 윌리엄이 되죠.
그대로 왼발 슈팅! 오른쪽 크게 벗어납니다. 자, 왼발로 걷어내고 있습니다. 빠른 역습으로 이어지는 FC서울.
자, 가져가야죠.
자, 하프라인 인근으로 밀고 올라갑니다.
과감하게 가져가야죠. 네.
이상협.
자, 4대 4인데요.
자, 반대편인가요?
반대쪽에 김치우 올라왔어요.
자, 김치우가 있고 그대로 왼발 뜨고 말았어요.
김치우요. 김치우. 김치우. 네.
김치우의 왼발 발리슛.
<laughs> 안정적인 경기를 하면서도 최전방에 있는 윤동민 선수, 지금 발이 좀 높았어요.
네, 그렇습니다. 지금 파그너 선수가 굉장히 고통스러워하고 있는데요.
상당히 아주 강한 태클이 들어갔어요.
그렇습니다.
예.
부산이 거세게 밀어붙이면서 FC서울 측에서 지금 파울이 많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자, 그동안 경기를 뛰었던 고현 선수, 윤인욱 선수, 또 하대성 선수, 또 몰리나 선수 휴식을 줬단 말이에요. 차두리 선수까지.
그렇죠.
자, 그동안 뛰었던 선수들 간에 이제 호흡을 얼마만큼 뛰지 않았던 선수들이 중요하거든요. 그런 역할을 확실하게 조율을 하면서 경기를 해줘야 자신의 FC서울의 경기를 보여줄 수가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김용대 선수가 수비벽의 위치를 조정을 해주었고요.
자, 파군도 선수의, 네, 파군도 선수의 킥도 상당히 날카롭거든요.
파그너 선수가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자, 파그너의 오른발 감아찬 골!
파군도요! 네!
김용대 선방입니다.
자, FC서울의 수호신.
아, 이번에 오른쪽 측면이 열렸죠. 최효진 선수가 달려 들어갑니다.
자,
연결이 됐고요. 반대편 크로스 넘어갔고 데얀 헤딩!
반대쪽인데요. 찬스, 대한의 슛! <laughs> 네.
머리에 정확하게 맞추질 못했네요. 자, 오른쪽 측면에 최효진 선수의 돌파, 그리고 와이드 오픈이었습니다.
네. 그렇죠.
크로스가 제대로 올라갔고 데얀 선수가 뒤쪽으로 살짝 물러서면서
네. 절대 지지 않는 모습을 보여준 윤동민인데요.
자, 윤동민이죠. 박스 안쪽까지 연결이 되나요?
윤동민이에요. 윤동민 선수인데요. 네.
김용대의 판단이 좋았고 아디의 멋진 수비가 터져나옵니다.
아. 자, 윤동민 선수의 장점이죠. 박스 안에서 스크린 플레이, 아디 선수와 김진규 선수 몸싸움에서 이겨주면서 자신이 마무리를 한다는 거죠.
네, 멋진 scissors kick으로 클리어를 해줍니다.
네, 그래서 볼 터치가 상당히 간결했죠.
네,
네, 김용대 골키퍼의 판단이 좋았고, 자, 네,
정말 윤동민 선수가 최근에 기량이 절정에 올라와 있네요. 공격권 살아있는 FC서울 왼쪽 측면, 김진규가 측면에서 문전으로 한 번에 감아차줍니다.
자, 먼저기에요.
머리로 헤딩!
찬스죠. 네.
골키퍼 정면입니다.
아, 지금은 고광민 선수였는데요. 네, 먼 쪽으로 봤죠?
그렇습니다.
자, 롱볼 마무리.
자, 여기서 머리까지 연결이 됐습니다만 위력이 떨어지고 말았습니다.
네.
네.
그런 상황에서 이제 패스 미스가 많아질 수가 있고, 자, 좋아요.
자, 이번 돌아섰습니다.
고광민인데요. 고광민인데요.
자, 고명진.
고광민인데요.
자, 왼발 슈팅까지!
아, 네.
고광민이었습니다.
돌아서는 턴 동작 상당히 좋았고 슈팅까지 마무리 졌는데요.
네. 자, 일단 왼발 슈팅까지 연결이 됐습니다만
자, 고명진 선수 잘 열어줬어요.
중앙으로 연결이 됐고 이제 김치우입니다.
자, 김치우 안 내오면, 자, 슈팅이에요.
열렸는데요. 왼발 슈팅까지! 계속되는 서울의 공격입니다. 김치우가 찔러줬고요.
자, 데얀인데요.
돌아섭니다.
데얀이에요.
왼발! 크로스바를 때립니다.
이야, 지금도 데얀의 장점이죠.
와, 정말 데얀의 아주 멋진 슈팅이 터져나왔었는데.
이야, 이거는 수비수들도 깜짝 놀라게. 자, 이보면 골키퍼도 손을 쓸 수 없는 아주 멋진 터닝 슛을 보여줬어요.
네.
지금도 찔러주는 패스가 상당히 좋았고, 여기서 네, 어우, 네.
김치우의 패스. 자, 이 볼 트래핑 살짝 튀어놓고 바로 돌아서 왼발 슈팅까지.
<laughs> 이야, 박영호 선수를 앞에 두고 이런 것이
전반전 45분. 어느새 다 시간이 흘렀네요.
그렇습니다.
추가 시간 2분이 주어집니다.
뒷공간인데요. 윌리안이에요. 윌리안인데요.
자, 박스 안쪽까지 연결이 됐고 그대로 왼발 슈팅까지.
반대쪽인데요. 수비 배후 침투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이번에도 순식간에 자, 박종우 선수의 아주 날카로운 패스가 연결이 됐고 그 공을 그대로 왼발 슈팅까지.
아, 네.
주심의 휘슬과 함께 후반전 45분 경기가 시작이 됐습니다. 양팀 진영이 바뀌어서 서울이 왼쪽으로 공격, 부산이 오른쪽으로 공격에 나섭니다. 아직까지 이 화면상으로 양팀의 교체 선수는 보이지 않는 것으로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네. 맞습니다.
오른쪽 측면에서 천천히 공을 돌려보고 있는 FC서울. 김진규가 공을 이어받았습니다. 앞쪽에 에스쿠데로 안쪽으로 각도를 좁혀서 연결시켜줬고요.
자, 대안인데요.
데얀이 치고 들어갑니다.
대안이에요. 대안이에요.
그대로 여기서 슈팅 찬스 때 오른발 슈팅!
대안인데요. 대안인데요. 아, 네.
수비수 맞고 크게 굴절되고 말았습니다. 고명진.
아, 기다리면 안 돼요.
아, 이 패스가 좀 길게 떨어졌네요. 하지만 끝까지 달라붙습니다.
자, 윌리안이에요.
윌리엄 먼 거리에서 왼발 높게 뜹니다.
윌리안이에요. 윌리안. 네. 아, 잘 열어줬어요.
오른쪽 측면이 열렸습니다.
자, 재호진인데요.
밀고 올라갑니다.
재호진이에요. 슛!
최현재 오른발! 벗어나네요. 왼쪽 크로스바를 골포스트 살짝 벗어납니다.
네. 자, 고광민 선수를 빼주죠. 잘 열어줬어요. 아, 고명진 선수의 패스가 정확했고요.
네.
자, 반대쪽으로 교과서적인 슈팅을 때렸는데 살짝 빗나갔네요. 고현 선수는 또 플레이메이커 역할도 가능하고요.
네.
뭐 중앙까지 침투 능력도 좋고 최근 올 시즌엔 또 골까지 아주 득점을 포를 가르동하면서 자신의 활력을 잘해주고 있습니다. 자, 고명진, 대안인데요.
왼쪽에 고명진인데요.
대안, 대안 거잖아요.
데얀에게 연결이 됐고 뒤쪽 올려주고 오른발!
골키퍼 성공! 이범영의 선방입니다.
이야, 네.
아, 이 에스쿠데로의 완벽한 골 찬스. 좁은 공간에서 자, 뒤쪽으로 흘려줬고요.
이야, 지금도 잘 돌아갔고요. 주고 들어가면서 흘려주고, 네, 완벽했네.
고명진, 데얀 다시 한번 뒤쪽으로 흘려주죠. 이 찬스를 에스쿠데로가 땅을 칩니다.
네. 자, 에스쿠데로 선수의 시발점이었고요. 들어가면서 움직임, 데얀 선수의 힐패스, 마무리 퍼펙트 했는데요. 이병명 선수의 슈퍼 세이브였어요. 공격 전환을 빠르게 전개하고 골 결정력을 높일 수 있는 프리킥을 가지고 있는 박종우 선수인데요.
그렇죠. 자, 좋은 위치에서 박종우가 오른발로 프리킥 준비합니다.
자, 박종우 존인데요. 자, 지금은 가차운 쪽도 괜찮아요.
그렇습니다.
네.
박종우
자, 박종우!
오른발로 감아찬 공!
먼쪽이었네요. 네.
먼 쪽에 포스트를 벗어나고 말았습니다.
<laughs> 자, 니어 포스트보다는 far post를 노렸는데요.
네.
자, 벽은 통과 잘 시켰어요.
이번에는 천천히 오른쪽으로 파그너 겨냥.
연결 좋아요.
자, 이번에 수비수 김치우 제쳤고요.
빠고나대요. 빠고나요. 빠고나요.
복사죠.
빠고나요.
오른발 골!
빠고나요.
파그너의 선제골이 터집니다.
네. 야, 지금의 반대쪽에서 오픈 패스가 정확했고요. 김치우 선수가 판단이 조금 빨랐어요.
자, 오른쪽 측면 공간 활용을 잘 열어줬고요.
아, 잘 열어줬죠.
자, 여기서 첫 번째 퍼스트 터치가 완벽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축구에서 중요한 거죠.
네.
자, 롱 패스도 좋았습니다만 여기서 보세요.
이 터치로서 김치우 선수 돌려세웠고,
네, 주고 들어가는 자신이 직접 그것도 순간적으로 이 코볼이요, 빠르게 슈팅이 가져갈 수가 있거든요.
아, 오른발로. 네.
자, 이 볼은 김용대 골키퍼도 막을 수 없는 멋진 슈팅으로 마무리 졌습니다.
그렇습니다. 패스가 차단이 됐습니다. 다시 한번 윌리엄. 부산의 역습.
자, 뛰는데요. 한지호 선수 뛰는데요.
한지호 선수가 앞쪽으로 치고 들어갑니다.
네, 온사이드, 온사이드, 한지호대요, 한지호대요.
자, 이게 1대1 상황. 여기서 김치우 페널티킥이네요.
찍었어요. 네, 이야.
김치우 선수의 파울이 선언되면서, 자, 방금 교체해서
아, 지금 네, 네, 한지호 선수, 윌리안 선수의 킬러 패스가 들어갔고요.
들어간 완벽한 패스. 자, 1대1 상황.
네, 아,
김치우 선수도 어쩔 수 없는 상황이었어요.
그렇습니다.
네.
몸싸움 과정이었습니다만 상당히 한지호 선수가 아주 폭풍 질주를 보여줬죠.
페널티킥 준비하고 있는 박종우입니다.
자, 박종훈인데요.
자, 오른발로 조율하면서 오른발 슛!
김영대, 박종우, 골!
들어갔어요. 박종우 두 번째 골! 부산 아이파크가 2대0으로 앞서 나갑니다.
네. 이야. 지금은 방향을 알았습니다만 킥이 워낙 정확했어요.
워낙에 강력한 슈팅으로 박종우 선수가 그물망을 갈라놨습니다.
네.
뒤쪽에서 고요한. 자, 중앙으로 고명진 이어받았고요.
자, 윤일록인데요.
다시 한번 윤일록 데얀이고요.
주고 들어가는데, 윤아, 네.
주고받고 박스 안쪽에서 걸려 넘어졌습니다만 이번에는 휘슬이 울리지 않습니다.
아하. 네.
지금 김성호 주심이
아, 벤치에서 네.
벤치에 퇴장을 또 명령을 했네요.
김성재 코치가 지금 이기현 코치와 심의 판단에 의해서 자, 경기 흐름을 가져가는데요.
자, 이렇게 되면은 김치우 선수에 이어서 코치마저 오늘 FC서울 퇴장이 되고 말았습니다.
네. 자, 오늘 김성호 주심, 네, 가감하게 지금 벤치에다가 퇴장을 줬습니다.
네.
왼쪽에 윤일록 선수와 또 고요한 선수가 두 명이 아주 영리한 선수들이고요.
네.
기술이 있는 선수들입니다.
고요한이 접어놓고 오른발로 올려줍니다.
접어야죠. 그렇죠. 반대쪽으로 열어줘야 되는데요.
문전으로 올라갔고, 자, 에스쿠데로!
찬스돼요. 잠깐만요.
자, 슈팅까지 연결되지 못했습니다.
자, 대안인데요.
골 살아있어요. 데얀! 다시 한번 슈팅!
대안이. 자, 에스쿠데로. 자, 살아있어요.
에스쿠데로 몸을 날립니다.
자, 살아있는데. 아, 네.
자, 혼전 상황 헤딩으로 걷어내고 있는 부산입니다.
자, 패스. 네. 자, 고명진인데요.
뒤쪽에서 고명진이 다시 한번 고요한 선수 왼쪽 측면 돌파 활발하게 이루어지고 있는데요.
반대쪽이에요. 네.
아, 이 패스가 길게 떨어졌고 공은 살아있습니다. 최효진!
자, 박스 안에 한 20명의 선수들이 다 몰려있어요.
네.
에스쿠데로. 아, 네.
아, 이 패스 에스쿠데로 선수가 쓰러지면서
아, 여기선 잘 올려줬는데요. 아, 지금 네.
자, 뒤쪽으로 흐른 공이었는데 공은 살아있었습니다.
박스 안에 보세요, 선수들.
데얀 선수가 한번 슈팅 시도.
자, 볼에 대한 집중력. 네. 여기서
에스쿠데로가 다시 한번
자, 하대성 선수. 아, 네, 수비.
앞쪽에 한지호가 쫓아 들어가고 윤동민인가요?
뒷공간인데요. 윤동민이에요.
자, 박스 안쪽에서 자, 공은 아직 살아있습니다.
윤동민이에요. 자, 네, 살아있어요. 반대쪽인데요.
왼발!
네.
김용대 선방이 이어집니다. 서울의 역습인데요.
역습이에요.
하대성 몰고 올라갑니다.
자, 과감하게 해야 돼요. 자, 윤일록 뛰는데요.
자, 공격수 3명이고 자, 데얀까지 연결되나요?
윤일록. 자, 대안인데요. 아, 깊었어요.
패스가 길게 떨어졌네요.
네. 아, 지금 찔러주는 패스 윤동민 선수였고요.
그렇죠. 지금 보시면은 한지호 선수를 겨냥하는 척하면서 반대편으로 돌렸거든요.
잘 접었고. 네. 그렇죠. 윤동민 선수의 오늘 공격 상당히 좋았고, 여기서 윤일록 선수가 오른쪽으로 침투하는 동작에서 패스 연결이 좋았는데요.
네. 다시 한번 이어졌죠.
침착하게.
거세게 밀어붙입니다. 짧은 패스로 주고받고 이어진 패스.
자, 주고 들어가는데요. 자, 하대성이에요.
하대성.
하대성인데요. 잘 잡았어요.
수비수 한 명 젖히고 연결이 되나요?
자, 주고 들어가는데요. 자, 하대성이에요.
윤일록 뒤쪽으로 하대성의 오른발 슈팅은 위력이 떨어지네요.
하대성! 하대성! 아, 네. 아, 좁은 지역에서 아기자기한 패스 연결 좋았는데요.
네.
슈팅이 좀 약했어요. 데얀 선수인데요.
데얀이 이어받았고요.
주고 들어가죠.
오른쪽 측면으로 열어줬습니다.
그렇죠.
각도를 좁혀 들어옵니다.
자, 고명진인데요.
자, 수비수가 밀집되어 있는 상황.
좋아요. 아, 네.
뒤쪽으로 흘려줬습니다만.
자, 너무 밀집돼 있어요. 밀집된 상태에선 중거리 슈팅 괜찮아요.
네.
충분히 때려줘서 골문을 향하는 중거리 슈팅 시도하는 괜찮습니다. 자, 윤일록인데요.
이번에는 최효진이 문전으로 올려줬고요.
자, 에스쿠데로인데요.
뒤쪽에 에스쿠데로 왼발 슛!
에스쿠데로! 에스쿠데로! 아!
높게 떴습니다.
네.
이렇게 슈팅까지 연결시켜봤습니다만.
네, 지금도.
자, 여기서 최효진의 크로스. 데얀의 머리 맞고 뒤쪽으로 떨궈준 공. 서울의 진영. 앞쪽으로 연결이 됐습니다.
자, 하대성.
하대성이 밀고 올라오는데요.
자, 주고.
오른쪽 측면으로 벌려줬고요. 자, 각도를 좁혀 들어오면서 안쪽에는 데얀을 겨냥합니다.
자, 반대쪽인데요. 아, 네.
이범영의 펀칭으로 골라인 벗어납니다.
<laughs> 디펜스, 미들, 어택까지. 아, 지금.
앞쪽으로 땅볼 패스 연결됩니다. 고명진 밀고 올라가면서 에스쿠데로 오른쪽 측면입니다. 뒤쪽으로 흘려주고 자, 반대편으로 왼발로 크로스 올라왔고 데얀의 머리!
자, 먼저인데 대안이에요. 아, 대안인데요.
자, 골문 비어있는 상황!
살아있어요. 살아있어요. 대안이에요. 대안이에요.
골! 다시 한번!
네. 골이에요.
다시 한번 골!
골!
자, 따라갈 수 있는 골 만들었어요.
FC 서울이 추격골을 성공시킵니다.
네.
하대성.
자, 하대성인데요. 자, 중요한 사람과 FC 서울 무너지지 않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자, 이제 한 점 차, 그리고 시간 남아있습니다.
그렇습니다. 골에 대한 집중력을 보여줬고 지금 데얀 선수, 네.
머리에 맞았죠. 골문이 비어있는 상황.
자, 여기서 끝까지 취급을 해줬고, 모서리를 맞았는데요.
이 공을 침착하게 하대성 선수가 마무리 지어주면서 2대1 한 점 차로 점수차를 좁혀놨습니다.
네. 네, 지금 볼에 대해, 지금 자책골이 될 뻔했었거든요. 박용호 선수인데요.
네.
하대성 선수의 마무리 아주 퍼펙트했습니다.
자, 헤딩 경합을 펼쳤던 박용호 선수의 마무리가 좀 아쉬운 상황이었고요.
네. 그렇죠. 여기서 볼에 대한,
자, 걷어냈습니다만 뒤쪽에서 아디 밀고 올라가면서 계속 붙여줘야 되는데요.
그렇습니다. 측면으로 열어주고, 자, 여기서 이제 붙여주죠.
고요한이 자 올려줍니다.
자, 여기서 따줘야 돼요.
에스쿠데로가 떨궈놓고 방향을 돌려놨습니다만 너무 정직하게 이범영 쪽으로 향하고 말았습니다.
자, 약해요.
자, 아쉬운 시간이 흘러가고 있는 FC 서울인데요.
지금은, 야, 오, 네.
아, 이범영 선수에게
6초 안에 차야 되거든요.
네, 경고가 주어질 것 같아요.
네. 그렇습니다. 간접 프리킥인데요. 야, 이것이 또, 야, 축구의 묘미입니다. 네.
자, 지금 이범영 선수가 시간을 끌었다는 이유로 박스 안쪽에서 간접 프리킥이 주어집니다.
자, 그렇습니다. 네. 자, 이것이, 자, 오늘 축구의 반전 드라마를 쓸 수 있는 절호의 찬스인데요. 네. 자, 지금 20여 명의 선수들이 박스 안에 다 포진돼 있는데요.
그렇죠. 자, 하대성이 밀어주고 김진규의 오른발에 기대를 해야 될 것 같은데요.
네.
자, 반대편이군요.
찬스! 네. 이야, 지금도 아주 좋았어요.
네.
타이밍상. 축구의 마지막에 돼서 박종우 선수가 경고를 받았어요.
네. 정말 오늘 경기 치열하게 전개가 되네요.
네. 그렇습니다. 네.
자, 이제 어떤 패턴으로 김진규 밀어줬고 오른발 벽에 맞았고, 자, 이 세컨 볼을 따내지 못했습니다.
자, 김진규! 자! 자, 아! 게임 아웃이에요. 네.
그리고 동시에 주심의 휘슬이 울리면서 후반전도 45분 경기가 마무리가 됩니다.
아. 네, 아우.
오늘 FA컵 8강 경기, 부산과 서울의 경기는 부산이 2대1로 승리를 거두면서 무려 2002년 9월 25일 이후에 서울에서 승리를 거두지 못했던 부산 아이파크가 정말 모처럼 기분 좋은 원정 징크스를 깼습니다.
네. 네.